자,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뉴시티광염교회 수요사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네 번째 곧바로 가죠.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장로교 교회에서 당회와 노회와 총회는 개교회와 어떤 관련이 있는가? 네, 이것이 네 번째 질문입니다. 당회와 노회와 총회에 대한 설명입니다. 노회 제도라는 것은 1528년에 처음 노회라는 이름이 쓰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쯔빙글리라는 사람이 그 노회 제도를 제정했고요. 도시에 있는 흩어져 있는 설교자들이 교리와 삶에 대한 문제를 서로 나누고 숙고하고 해결하는 과제를 이 노회가 맡아서 했었습니다. 칼빈도 이후로 이런 노회 제도에 대해서 좋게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며 3개월마다 목회자들이 함께 교류하고 교제하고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다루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왜 이렇게 되었는지 어려운 이야기는 그냥 빼고 조금 쉽게 설명을 하자면 종교개혁 당시를 좀 이해하셔야 합니다. 종교개혁 당시에 각 도시들마다 각자의 도시들의 신앙을 선포해야 했었습니다. 재밌죠? 각 도시들마다 내 이 도시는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다. 이 도시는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다. 각 도시들마다 자기들의 신앙을 선포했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종교개혁 시대에는 바로 카톨릭에서부터 벗어나는 시대였었잖아요. 그러니까 카톨릭의 모든 것들을 다 점령하고 하고 있던 시대에서 벗어난다라는 것은 이것은 엄청난 위험이고 도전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한 개인이 나는 종교개혁의 신앙, 그러니까 개신교의 신앙을 따르겠다라고 하면 정말 큰일 나는 것이었어요. 개인이 개인의 신앙을 지킬 힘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도시의 통치자가 어떤 신앙을 갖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은 그 자기의 신앙과 동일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로 모이기 시작했고, 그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의 모임이 결국 그 도시를 가득 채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도시와 도시들 사이에 이 도시는 카톨릭을 따르고 이 도시는 개혁 신앙을 따르고 한다고 할 때 이 도시들 간에 전쟁도 일어나고 막 하는 시대였음을 생각해 본다면 각각의 도시는 각각의 폴리스는 그 도시 자체에 신앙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해야 하는 공동체였던 거예요. 그래서 도시들은 우리의 신앙이 무엇인지를 신앙 고백서로 표현할 수 있어야 했고 그렇게 선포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들도 이 도시로 이사해 들어와서 살려면 그 도시에서 공적으로 이야기하는 신앙에 본인이 동의하는지를 확인하는 절차를 거쳐야만 했었다는 것이죠. 그 도시에 들어와 시민으로 정착해서 살려면 그 도시에서 얘기하는 신앙과 일치해야만 했던 거예요. 그 신앙이. 혹 이 신앙이 조금 다르다면 그 도시에서 이야기하는 바가 왜 성경적으로 그렇게 얘기하는지를 새로 배우고 아멘으로 내가 이 신앙을 갖겠다라고 해야 그 시민으로 도시 안으로 들어올 수 있었던 것이죠. 이게 현재의 입교 개념인 겁니다. 우리가 유아 세례를 주고 입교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공적으로서 교회의 일원이 되었다. 우리가 같은 신앙을 가진 우리의 형제가 되었다 하고 입교를 하게 되는데 이게 현재 있는 입교의 개념인 것이죠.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자면 교회를 그냥 막 옮겨 다닐 수 있는 것이 당시에도 아니었고 현재도 지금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인 거죠. 교회의 신학이 나의 신앙과 같은지 다른지를 면밀하게 살펴야만 그 교회로 옮겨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신앙과 신학이 일치될 때에 일치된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과정을 필하고 정식으로 입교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각각의 도시마다 신앙 색깔이 분명하게 있었죠. 어느 도시는 개혁주의 신앙을, 어떤 도시는 카톨릭을 표명했어요. 그래서 칼빈이 있었던 도시와 쯔빙글리가 있었던 도시도 미묘한 조금씩의 차이는 있었지만 이 종교개혁 당시에 그런 도시들마다 신앙 색깔이 분명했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각 도시는 하나의 신앙을 고백하기 때문에 하나의 교회라고 부를만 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의 원래 단위는 이 도시, 이 지역의 그 도시의 같은 신앙을 고백하는 공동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같은 신앙을 고백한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다 한꺼번에 한 장소에서 예배할 수는 없잖아요. 제네바의 시민들이 모두가 다 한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는 없겠죠. 한 장소에서 동시에 예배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도시의 지역을 나누고 그 지역의 각각의 교회로 사람들이 나눠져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럴지라도 그 교회의 목회자들이 그 신학의 일치성을 지켜가기 위해, 그리고 그 교회들마다 발생하는 교리적인 문제들과 성도들의 문제들을 의논하고 이 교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기적인 모임을 꾸준히 갖게 되어야만 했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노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노회야말로 엄밀한 의미에서는 한 개 단위의 교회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동일한 신앙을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인 것이니까요.
그리고 뉴시티 광염교회, 서울 광염교회 이렇게 이름이 붙어있는 각각의 개교회들은 사실 그 지역 안에 소속되어 있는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노회는 지역 이름을 땁니다. 예를 들어 서울 북노회, 평양노회, 이런 식으로. 제가 있는 노회는 황해노회인데요. 황해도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교회, 지역교회라 하면 노회를 이야기함이고 그 안에 소속되어 있는 개교회들이 소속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목사님들은 노회에서 목사 고시를 봅니다. 목사 안수도 노회에서 받습니다. 총회에서 시험 보고 총회에서 받는 게 아니에요. 노회에서 시험 보고 노회에서 안수를 받습니다. 소속도 당연히 총회의 소속이 아니라 노회에 소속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목사로서 인정을 받고 제 이름이 소속돼 있는 곳도 어디겠어요? 황해노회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목회자의 생사여탈권, 그러니까 재판하고 권징하고 치리하는 그 모든 것들은 다 노회에서 전적으로 그 권리를 가지고 진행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노회에서 각 구역을 섬길 목사를 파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그런 의미인 거예요. 이것이 임시 목사입니다. 이 임시 목사는 후에 그 구역의 성도들에 의해서 선출된 장로들과 함께 당회를 구성하게 됩니다. 장로는 세례교인 20명당 1명씩 선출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세례교인 20명당 1명씩 장로가 선출되면 이렇게 모임이 결성되는데 이 모임을 당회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목사, 파송된 노회로부터 파송된 목사가 이 당회를 이끌고 가는 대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후에 이 구역에 있는 성도들에 의해서 그 목사를 우리가 선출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정하겠다라는 의미로 위임식을 거칩니다. 그러면 이 임시 목사가 위임 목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개척한 지 한 몇 년이 됐는데 위임식을 나중에 하는 목사님들 가끔씩 있으시잖아요. 야, 신기하다. 개척한 지 이렇게 오래됐는데 이제 위임 목사가 된다고? 이게 그런 의미인 겁니다. 그 전까지는 성도들의 대표로서의 의미가 아니라 노회에서 파송된 의미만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랬던 것이 이제 성도들에게도 위임받는다, 성도들에게도 인정받는다, 성도들 앞에서도 한 명의 장로로서 서게 된다라는 의미가 위임 목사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잠깐 설명했었는데 당회 안에서는 이 담임 목사도 한 명의 장로로서 한 표만 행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교회의 당회 위에 노회가 구성되어 있는 것이지만 당회가 모여서 노회를 구성하는 것이 아니라 노회에서 당회가 나오는 개념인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물론 현재는 종교개혁 때와는 상황이 다르지요. 그래서 먼저 교회가 개척을 하고 성도들이 모이고 당회가 나중에 생기게 됩니다. 당연하지요. 그러나 교회가 개척될 때 저는 그 노회에서 그 구역에 교회를 개척하도록 승인받고 파송된 목사인 겁니다. 임시 목사인 것이죠. 그리고 이 노회 안에는 교회 25개 이상, 한 25개의 교회가 이상 되어야 한 노회를 결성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총회는 바로 이 노회들의 연합입니다. 그러니까 노회가 모여서 총회를 이루는 것이죠. 같은 신앙을 고백하는 노회들끼리 서로 연맹을 맺는 것이죠. 연합하는 것이죠. 그래서 각 노회에서 대표를 선출해서 총회의 그 회의에 파송을 합니다. 대표를 선출하는데 이렇게 뽑히는 대표를 총대라고 부릅니다. 총회로 가는 노회의 대표. 그래서 총대라고 합니다. 총대. 이 총대를 뽑아요. 그러니까 이 장로교는 대의민주주의죠. 성도가 장로를 뽑고 그래서 그 당회에서 노회로 가고 그 노회에서 또 총대를 뽑아 총회로 가고 이렇게 쭉 위로 올라가는 대의민주주의 정체가 바로 장로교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당회가 모여서 노회를 이루는 게 아니라 노회에서 당회가 나오고 노회가 연맹으로 연합하여 총회를 이룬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 신앙 색깔이 전혀 다른 한 교회를 나머지 노회들이 비판하고 권징한다라고 할 때에 이 교회와 속한 그 노회가 통째로 총회에서 그냥 이탈해 버리는 경우들도 생기는 것이죠. 왜냐하면 총회에서 노회가 나온 것이 아니라 노회의 연합이 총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되시죠? 요 구조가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의견을 장로가 모아서 당회에서 처리하고 당회는 이 일을 노회에 보고해야 하고 노회에서는 총대를 선출해서 각 노회들의 문제와 그 제반 이 시대의 흐름들과 이런 어려움들을 총회에서 해결하고 유기적으로 서로 업무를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짜여져 있는 정치 체계이고요. 이 안에서 순기능적 이 기능들이 제대로 잘 발휘되고 발현된다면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교회가 활개치지 못하게 되고 그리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나 문제가 있는 목회자들도 충분히 권징하고 치리할 수 있는 체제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이 체제대로 원래 취지와 체제대로 체계대로 잘 운영이 되고 굴러갈 수 있게 하려면 성도들이 이 체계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고 자신들의 권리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주장할 수 있어야 그래야 이 장로교가 잘 운영될 수 있습니다.
현재 뉴시티 광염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그리고 그 중에서도 황해노회 소속입니다. 황해노회에 소속되어 있는 교회들이 다 합동 측에서 주장하는 그 신앙 고백을 다 그대로 동일하게 받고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이죠. 황해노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황해도에서 온 노회거든요. 그러니까 그 노회는 지역의 노회라고, 지역 그 도시와 그 지역을 대표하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통일이 되면 뉴시티 광염교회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겠죠. 황해노회니까 황해도로 올라가든가, 아니면 황해노회에서 빠져서 다른 노회로, 그러니까 요 양주, 경기 북노회 뭐 이런 데로 임명하든가, 둘 중 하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북노회들은 지역이 없는 노회여서 무연고 노회라고 부릅니다. 연고지가 없어요. 지역을 가지고 획득하고 있지 못해요. 그래서 다시 돌아갈 날을 꿈꾸며 기다리는 노회들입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뉴시티 광염교회도 만약 통일이 되면 황해노회니까 둘 중에 하나를 <laughs> 결정해야겠죠. 하나님 그때 어떤 마음을 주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정말 통일이 된다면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뉴시티 광염교회도 앞장서야 되는 것은 분명하다고 믿습니다. 네. 자, 이것이 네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이었습니다.